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신호 수신 중입니다.
연합과 마지막 결전을 펼칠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네. 하지만 타소니스를 직접 치려면 먼저 연합 최강의 방어군을 돌파해야 하네. 듀크 장군이 요약 보고해 줄 걸세.
나는 30번이 넘는 대규모 접전을 치르며 타소니스를 지켰다네. 그래서 방어 체계를 속속들이 알지. 타소니스에는 연합 함대 집결지 역할을 하는 주 궤도 정거장이 3개 있네. 우리가 중앙 정거장을 기습해서 소동을 일으키면 그 틈을 타서 소규모 부대가 행성 방어선을 돌파할 수 있을 걸세.
감탄했습니다, 장군님. 정면 돌파는 안 어울리는 분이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연합군은 오메가 분대와 델타 분대를 정거장에 배치해서 방어하고 있네. 우리 알파 분대 녀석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그렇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응? 훌륭한 결정이야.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이가 없군. 알파 분대라면 절대 장비를 이렇게 두고 가지 않지. 그야말로 한심하구먼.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응?
보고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작업 끝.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작업 끝.
갑니다. 전진 앞으로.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한번 해보자.
작업 끝.
그래, 알겠.
공격 대역으로.
작전 준비 완료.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연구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저.
작전 준비 완료.
뭐? 훌륭한 결정이야. 뭐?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뭐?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공격 대역은
목표 위치는 기꺼이.
보고드립니다.
우와, 다 담벼!
좌적으로 벡터 계산 완료.
뭐? 한번 해보자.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응? 시간이 됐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 시간이 됐군.
준비 끝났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쪽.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좋아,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좋아, 다 덤벼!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시스템 작동 중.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동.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쥐도 새도 모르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핵 공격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응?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응?
예.
내가 한가해 보이나?
대기 중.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듀크, 방출기를 확보해서 가동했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네, 주미.
뭐라고요? 아티가의 연합놈들이야 나쁜 놈이었다 치고 이제 이 행성 전체에 저그를 풀겠다고요? 미친 짓이에요.
캐리건 말이 맞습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죠.
내가 심사숙고한 일이니 다들 날 믿게. 각자 자기 임무를 수행하도록.